이 지혈을 가장 관련된 응고계에 이상이 있는 분들은 외상이 없어도 피부에 이런 혈관 유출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런 피부의 상태를 좀 어려운 말로 자반이라고 의사들은 표현합니다.
자반.
네, 영어로 purpura 이렇게 자반인데, 그러니까 멍이에요, 한마디로. 그래서 보면 이게 2mm 이상의 작은 범위가 생긴 경우는 점상출혈인 거고요.
네.
네, 그 다음에 3mm 이상의 크기로 생기는 것을 반상출혈이에요. 네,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게 그 혈관 내에 혈액이 유출되는 거잖아요.
네.
원인을 따지면 혈관 자체 벽이 약화된 경우가 있고요.
아, 혈관 자체 벽이
약화되는 경우, 혈관 자체가 약해지는 거예요. 네, 대표적인 게 혈관염이에요.
아, 혈관에 염증이 생겼을 때.
혈관의 염증, 그래서 모세혈관염이 있는 경우엔 이런 점상출혈이 생기고요. 그 외에도 혈관이 약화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병이 아밀로이드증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몸에 아밀로이드 성분이 늘어나는 건데 혈관벽에 특정 아밀로이드 성분 단백질이 늘어나면서 혈관벽이 약화돼서 그런 멍이 잘 생기는 거죠. 두 번째는 혈관을 주변 둘러싸고 지지해주는 결합 조직이라고 있어요. 이런 부분을 약화시켜서 이런 멍이 잘 생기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.
네.
네, 이 그 결합 조직을 약화시키는 데에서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일광 자반병이라고 하는데요. 햇빛, 자외선 많이 많이 노출된 경우, 그 노출된 부위에 이런 반상출혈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자외선에 오래 노출되면서 결합 조직이 약화돼서 혈관에 이런 유출들이 많이 자주 흔히 생긴다. 즉 우리가 보기에 용인할 수 있는 가벼운 접촉이나 부딪힘에도 보통 사람은 안 생기는데 그분들은 생기는 거예요.
네.
네. 그리고 스테로이드 자반병도 기전은 똑같은데요. 우리 스테로이드 이제 필요에 따라 많이 쓰잖아요.
네.
그러면 그 피부가 약해지는데 그 혈관 주변에 있는 결합조직이 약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똑같이 용인될 수 있는 접촉이나 부딪힘에도 이런 멍이 생기는.